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피는 것을 볼 때에 구속함에 노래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그의 영광 볼 때에 모든 괴로움 잊어버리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마른 땅에 샘물 터지고 사막에 물 흐를 때 기쁨으로 찬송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악한 짐승 없으니 두려울 것 없겠네. 평안함과 즐거움으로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맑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죄인 전혀 없으니 거룩한 자뿐이라. 주님 주신 면류관 쓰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맑은 거룩한 길 다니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6장 7절과 8절 말씀입니다. 넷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아멘. 요한계시록 6장은 어린 양이 일곱 인을 차례대로 떼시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우선 첫째 인에서부터 넷째 인까지의 공통구조를 정리해보면 어린 양이 각 인을 떼시면 네 생물 중 하나가 나타나고 그 생물들 가운데 하나가 오라 라는 말을 합니다. 여기서 오라는 말을 들은 대상은 요한이 아니라 말을 탄 자에게 하는 명령입니다. 네 생물 가운데 하나가 오라고 우레소리와 같은 큰 소리를 발하면 말이 등장합니다. 첫째 인을 뗄 때에는 흰 말과 탄자가 나옵니다. 흰색은 정복을 뜻합니다. 그는 두 가지 물건, 곧 활과 면류관을 가지고 있는데 면류관은 왕관이 아니라 승리의 월계관과 같은 것입니다. 정복을 뜻하는 색답게 말을 탄 자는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합니다.
둘째 인을 떼면 오라는 큰 소리와 함께 붉은 말과 탄자가 등장하며 그 탄자는 큰 칼을 가지고 화평을 제거하고 서로 죽이게 합니다. 왜냐하면 붉은색은 피 흘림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피 흘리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셋째 인을 떼면 오라고 할 때 검은 말과 탄자가 등장하는데 그는 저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생물 사이로부터 음성이 들리는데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되라고 합니다. 한 데나리온은 당시 사회에서 노동자의 하루 품삯을 뜻하는데 한 데나리온으로 살 수 있는 양은 평소에 살 수 있는 것의 5분의 1에서 12분의 1밖에 안 됩니다. 이것은 경제적인 어려움이 극심하다는 것을 드러냅니다. 그래서 검정색은 기근을 상징합니다. 넷째 인을 떼고 오라는 말과 함께 청황색 말과 탄자가 등장하는데 그의 이름은 사망이고 그 뒤를 음부가 따릅니다. 청황색은 창백한 빛을 말하는데 예를 들면 사람이 공포에 질렸을 때 핏기가 사라진 얼굴색이 바로 청황색입니다. 그러므로 죽음을 가리키는 것이 청황색입니다. 넷째 말 탄자는 사망이라는 포괄적인 이름을 통해서 앞에 세 가지 재앙, 곧 정복, 검, 기근을 요약하며 짐승 재앙이라는 한 가지를 더 첨가합니다. 그는 앞에 세 화를 이용하여 사망으로 이끕니다. 하지만 그 재앙들이 늘 사망으로 귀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네 재앙은 부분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재앙이 땅 4분의 1에 제한되기 때문입니다. 네 가지 화가 예외 없이 모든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것은 아니지만 온 세상의 많은 사람은 그 화의 파괴력을 감지합니다. 그러므로 네 말 탄 자들이 가져온 재앙은 재림 때까지 계속될 온 땅의 많은 사람의 고난을 상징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세상의 악한 세력들을 그의 나라의 발전을 위해 거룩함과 심판의 목적을 실행하는 도구로 삼으십니다. 이것은 8절에 언급된 사망과 음부에 대한 예수님의 주권에서 가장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죽음과 부활로서 사망과 음부의 권세를 가지셨고 지금도 그의 뜻을 시행하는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십자가의 고난에 구원과 심판의 목적이 있게끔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이나 박해 중에 믿음을 타협하지 않는다면 그들의 분명한 패배는 반대로 확실한 영적 승리입니다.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첫째, 신앙을 가지면 세상에서 고난과 박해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영적인 의미에서는 사탄의 더욱 거센 공격을 받습니다. 둘째, 고난과 박해를 이겨야 합니다. 진정한 승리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셋째, 고난과 박해를 허락하시는 분은 예수님입니다. 이 대목에서 이해가 안 갈 수 있습니다. 왜 자기 백성에게 고난과 박해를 허락하시는 것일까요? 마지막 네 번째 메시지입니다. 더 큰 고난과 박해가 오기 전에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잘못을 단번에 벌하지 않으시고 깨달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이 기회를 우리가 반드시 붙잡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과 박해는 두려운 것이고 우리를 위축시키지만 고비를 넘어서서 승리할 때 우리는 영원한 승리자이신 그리스도와 함께 보좌 우편에 서게 될 것입니다. 이 놀라운 승리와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도하실 때 신앙생활을 하면서 고난과 박해에 위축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어서 고난과 박해로부터 승리하여 예수님과 함께 당당히 서는 믿음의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의 신앙을 일깨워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고난의 문제가 피해지지 않고 예수님을 믿으면 때로는 더욱더 거센 고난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 저희들 위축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더욱더 바라보고 의지하며 나아가 승리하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고난으로 더 영적으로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성숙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가족들이 함께 모여 주님 앞에 가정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배의 자리가 온 가족이 주 안에서 하나 되게 하는 시간, 서로가 서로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고난의 문제를 피할 수 없는데 이것이 우리를 위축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가는 데 쓰임받는 도구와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더욱더 성장하는 우리 온 가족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주 안에서 더욱더 하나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